괴로움을 당할 수 있다.
아니죠. 자기하고 이제 자기 일지에 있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주변 사람들과 다 등지고 서방하고 보따리 들고 가는 거 아닙니까? 짝은 이미 지하지가 있죠. 그죠? 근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를 바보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서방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요 일지에 있다는 건 되죠. 서방하고 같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요래 되면 <clears throat> 요래 됐으면은 서방과 동거하여 살기엔 여러 가지로 고달픈 요소가 있으니, 오늘 샘플 중에 요 샘플이 있습니다. 여잔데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요 두 글자가 어찌 됩니까? 요 글자가 격각이 되죠. 그죠? 이게 팔자 내에 있으면 격각살인데, 예, 오하고 관계가 예, 망신처럼 어설프리하게 끌어쓰는 게 아니고 서로 계속 불안을 주는 거죠. 그래서 난 서방님이 예, 직업적으로 맨날 떨어져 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건 역마가 아닌데도, 그죠? 신이 볼 때 오가 역마는 아니죠. 근데 오를 중심으로 볼 때 내가 역마가 되니까 결국 역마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건데, 결과적으로 서방님이 매도록 막 그냥 그래가지고 한 며칠 요 안방에서 오하고 신하고 같이 살면은 와 돌겠다 하면서 나가본다 할게요. <laughs> 도는 거죠. 밥상머리에 앉아가지고 밥 먹으면서 음, 뭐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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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는데 막 서방이 막 난 도저히 못 산다 하면서 가버리는 거죠. 예, 거기에 분명히 이웃은 이웃이죠. 오미씨는 한 칸만 끼우면 다 이웃인데 그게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인생관, 살아가는 수단, 방법론 이게 다 차이가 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황당한 일을 많이 당한다. 예. 불안이 온다. 일단 그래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삼묘, 삼류는 간질병이다. 요 경우는 저는 막 샘플을 못 봤습니다. 못 봤고, 이제 정신과는 안 봤는데, 정묘일에 묘가 이렇게 거듭하여 있으니까. 그 다음 백호개강 암체질이고, 이건 뭐 여러 번 이야기된 거, 수다 사주가 열병고, 그러니까 물이 지나치게 많아서 말라 꽁꽁 얼어붙는 모양에서는 도리어 열병의 고통이 오더라는 거죠. 인수사패는 무명질. 이 경우가 가장 질병이 골복잡습니다. 인수가 아, 사편 사람은 평생 아파요. 평생 아프더라.
관다, 관살이 태거하면 관성이나 편관이 많으면은 저능인이 된다. 머리가 아둔해지는 거죠. 일종의 관이 너무 많아서 뇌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니까 일종의 머저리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관운이 경과하면 마비질환이 온다. 관운이 경과하면 마비질환이 온다. 즉, 예, 차례 일종사회가 너무 오래 서 있으면은 구독부지요. 딱 바로 서 차렷 해가 딱 해서 이 관이거든요. 예, 그 운을 경과하고 나면은 그 굳은 형태의 결국은 질병이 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노트를 갖다가 쭉 해놓은 거를 갖다가 또 옮기는데, 이게. 이거 말고도 뭐 그동안에 쭉 나왔던 말을 가지고도 우리가 이제 구결을 만들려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예. 자, 그 다음에 뭐 종교적인 관점에서 질병 참작 자료. 요거는 이제 불설인가경에 나와 있는, 예, 질병 요소입니다. 예. 종교적인 요소. 자, 이거 보고 나면 정말로 이제 나쁜 짓 못합니다. <laughs> 한번 봐보세요. 어려운 건 합니다. 자, 귀한 벼슬을 얻는 까닭, 전생의 불상을 금으로 단장해, 뭐 꼭 그 뭐, 불상만 그렇겠습니까? 예. 상징적인 어떤 요소를 생각했으면 되겠죠. 자, 불설인가경에 나온 겁니다. 단장 공도에도 황금으로 불상을 단장하는 것은 곧 자기 몸을 단장하는 것이요, 뭐 옷으로 부처님을 위하는 것은 자기 몸을 덮어 보살피는 것 같다. 이, 여기서 나는 불상, 부처님 이런 거는 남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남. 예. 예. 남을, 남, 남자, 남을 금옷을 입히주면 다음 생에 어찌 된다고 해. 예, 내가 귀한 벼슬을 얻는다, 이 말이죠. 예. 말 타고 편히 앉아다니는 까닭은 전생에 다리 놓고 길 닦은 공덕이다. 비단옷을 입고 사는 까닭은 전생에 스님들을 위하여 옷보시를 많이 한 까닭이다. 여기서 스님도 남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남을 위해서 우리가, 예, 예. 그 다음 먹고 입는 것이 풍족한 까닭은 전생에 가난한 사람에게 차와 밥을 베풀어준 공덕이다. 먹고 입는 것이 넉넉하지 못한 까닭은 전생에 돈 한 푼 남에게 베풀지 않은 까닭이다. 높고 큰 집에 사는 까닭은 전생에 높은 산에 있는 암자나 절에 쌀 시주를 많이 한 공덕이다. 복록이 풍족한 까닭은 전생에 절짓고 정자 세운 공덕이다. 미모가 뚜렷하여 단정하고 잘난 까닭은 전생에 부처님께 꼭 공양을 많이 한 공덕이다.
그 다음에 아름답고 잘난 여자를 아내로 얻은 까닭은 전생에 불문기의 연결을 많이 지우는, 이렇게 여자들이든 남자들이든 어쨌든 그 부처님 제자를 많이 만들면, 예, 미인을 만난다 하는데, 예, 바람직한 건 아니죠. 예, 다음 생에 자기도 해탈해봐야 되는데, 그죠? <laughs> 다음 생에 자기도 막 해탈해야 되는데, 이 불문의 기를 많이 시켰는데, 그래서 다음 생에 이 정도는 되니까 그래도, 예. 예. 그 다음 부부가 백년 해로하는 까닭은 전생에 부처님께 당번 공양을, 당번이 뭐냐면, 예, 당번 잘 모르시죠? 예, 당번이 뭐 주번 당번이 아니고, <laughs> 그 원래 그 절에 행사를 하면은 그 천을 이렇게 쭉 늘어뜨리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막대기에다가 우리 지금 이벤트 하면 뭐 합니까? 예, 축 개업해가 이벤트가 막 아주, 예, 이게 이제 여기에 쓰는 그, 그 이름이 당번입니다. 당번. 예. 그거를 자기가 비단이라든지 아름다운 색이 있는 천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공양을 한 게 당번 공양입니다. 그 다음 부모 구족하고 사랑받고 사는 까닭은 전생에 혼자 된 사람을 돌봐주고 공경한 까닭이다. 자, 이제부터 슬슬 조심해 가보십시오. 부모가 없는 까닭은 전생에 많은 새를 때려잡은가 보다. 이 새를 보면 보통 전, 조상으로 봅니다. 조상, 부모, 정신적 존재, 인간보다 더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우위에 있는 존재, 이런 걸 주, 주로 상징합니다. 새. 새를 때려잡은 잡은가 보다. 자손이 많은 까닭은 전생에 갇힌 새를 날려보낸 공덕이다. 예. 요새 그 양계장 가가 이러면 큰일 나겠죠. <laughs> 예, 그럼 자식이 없거나 잘못 기르게 된 까닭은 금생에 여자 몸에 빠져 산 과보다. 그 다음에 금생에 실제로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이게 이제 전생까지 갈 것도 없이 바로 이번 금생이에요, 바로. 여기서 전생이란 말은, 예, 요새 시대가 굉장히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전생까지 갈 게 없어요. 바로 현생에 바로 이렇게 결과도 잘 온다는 거죠. 금생에 자식이 없는 까닭은 전생에 꽃을 함부로, 그 꽃이라는 것은 남의 씨앗을 종자를 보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도구죠. 예. 그래서 그 꽃을 함부로 꺾은 탓인데요. 꽃꽂이 이런 거 상당히 안 좋죠, 사실은. 예, 꽃꽂이가 취미로서는 참 좋은데, 예, 꽃을 꺾는다는 것은, 예, 꽃을 든 남자도 <laughs> 노래 되시는 거 같아요. <laughs> 예, 이 꽃을 꺾을 때 대체로 그 나무에, 나무가 가 있는 그 특히 그 꽃나무 같은 경우는 나무도 상당한 통증을 느낍니다. 예, 우리가 우리 통증을 안 느끼는 대부분 다 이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대체로 이제, 예, 줄기에 수분이 많은 거는 우리가 잘라도 고통을 많이 안 주지만 나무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는 거는 나무 자체가 고통을 많이 느끼죠. 그러니까 분재 같은 걸 해보면, 예, 그래 올랐는데 요, 요 팍 자르죠. 그 다음 해는요, 요로 안 커요. 요로 싹, 싹, 싹 요래 큰다 할게요. 문제 해보셨죠? 예, 예, 예. 또 요 팍 자르면요, 딴 쪽으로 싹, 싹 요래, 요래 가요. 그래서 그게 상당한 통증으로서 그 수분이 없기 때문에 그 수분이 없는 데를 자르면은 굉장한 통증이 있는 거죠. 사실은 나무 자체로서도. 수분 많은 건 그래도 좀 덜한데, 아무튼 꽃을 꺾었다는 것은, 꽃을 꺾었다는 것은 남이 번식하지 못하도록 한 과보기 때문에, 예, 자식이 없다 이 말이죠.
여기를 하면 뿌리 채 뽑아버려야지.
여기서 요 안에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있거든요. 잘 봐보세요. 현생의 아름답, 어, 미모가 뚜렷하고 다녀 잘난 까닭은 부처님의 꼭공해야만 해야 됐죠.
그렇다고 던져.
실제로 여자 얼굴이 있죠. 아주 만화책에 나오는 것처럼 깔끔하게 생긴 사람은 자식 없어요. 예. 사과치고 자, 잘생긴 사과처럼 이렇게 딱 생긴 얼굴들 있죠. 실제 앞으로 경험해 보세요. 저는 뭐 수십 번을 경험했지만 아주 그 얼굴이 아주 윤곽이 뚜렷하고 뭐 얼굴이 희고 곱고 딱 그 사람 무자식이다. 그래서 꽃을 꺾어가지고 공양을 많이 하니까 <laughs> 공양을 많이 하니까 다음 생에 얼굴은 예쁘게 태어나는데 <laughs> 돈이 없더라 이겁니다. 야, 이게 정말로. 근데 그거를 제가 경험을 많이 해보, 해봤어요, 실제. 한, 뭐, 대강 줄 잡아도 한 스무 명 이상 보면 자식이 없는 사람의 상모를 이렇게 일부러 유심히 관찰하거든요. 그럼 인중도 보면은 대체로 인중에 결함이 있거나 상근에 결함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대체로 이제 신체를 건강하지 못하거나 자손의 무, 생산 문제가 있는데 깨끗하다니까요. 그것도 막 딱 보면 인중도. 그래서 무자식의 일반적인 모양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눈 밑에 그 와잠이라고 하는 곳도 여기도 명륜, 밝고 깨끗한데도 무자식이에요. 그래서 야, 이거는 분명히 이런 업보하고 연관되어 있을 것이다. 마음속으로 제가 결론을 이렇게 많이 짓고 말을 안 하는데, 예, 예. <laughs> 예. 그런 사람이 금생에 또 꽃꽂이를 하더라니까요. 습관 때문에, 습관, 전생의 습생 때문에. 그래서 꽃꽂이를 하면 못하게는 하죠. 꽃꽂이를 하지 말고 차라리, 응? 죽을 미꾸라지라도 사과 좀 방생 좀 해라. 예. 그렇게.
보통 다 꽃을 꺾어 놓은 걸 사다가 하잖아요. 그러면
그래, 그래 해도 마찬가지로 또 꺾잖아요. 또. 또 잘라보거든요. 예. 잘라놓은 거 또 자르잖아요.
뭐 가져가도 공범자지, 공범.
그렇죠. 예, 예.
지금 뭐 선물도 별로 좋은 게 아니네요.
그렇죠. 예.
한 사탕 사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꽃을 종이로 만들어서 공양을 다시
예, 예. 우리가 마음을 정하는 수단으로서 정말 아주 그, 참, 어쩔 수 없는 경우 외에는 꽃을 함부로 꺾는 게 아니죠.
근데 모르겠어, 뭐.
예.
자, 그 다음 봐보십시오. 예, 수명장수한 사람 전생에 삼목숨을 많이 사서 방생한 공덕 바로 나오잖아요. 예, 삼목숨을 많이 사서 방생한 공덕이다. 금생에 오래 살지 못하는 까닭은 전생에 삼목숨을 많이 죽인 과보다. 예, 호라비 신세로 외롭게 사는 까닭은 전생에 남의 아내와 간음한 과보다.
그게 뭐.
<laughs>
이거 다 하고 신경성 질환 그냥.
아, 그 다음에 외롭게, 과부로 외롭게 사는 까닭은 전생에 가고 지금 현생으로 보라 했죠, 지금. <laughs> 지금 말은 전생인데 전부 현생입니다. 예, 전생에 남편을 우습게 알고 천대하던 과보다. 그래서 현생에도 남편을 우습게 알고 천대하면 이렇게 과부가 돼요. 금생에 종노릇 하는 까닭은 전생의 은혜를 갚지 않고 의리를 지켜야 하는 과부다. 금생에 눈이 밝은 까닭은 전생에 기름을 시주 많이 하고 등불 공양을 많이 한 공덕이다. 금생에 한쪽 눈을 못 뜨고 보지 못하는 까닭은 전생에 올바른 길을 똑바로 가르쳐주지 않은 과보다. 금생에 입병이 잘 생기는 까닭은 전생에 부처님 앞에 등불을 풀어서 꺼봐. 그래서 절에 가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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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촛불 끄는 거 따로 했죠, 그죠? 예, 불어서 끄지 말아야 그죠? 예. 여기서 부처님은 나무로 생각해도 됩니다. 예. 귀머거리나 벙어리로 태어나는 까닭은 전생에 부모를 심하게 욕하고 홀대한 과보다. 예, 꼽추로 태어나는 까닭은 전생에 예불하는 사람 보고 비웃은 과보다. 팔이 비틀어진 까닭은 전생에 그 손으로 나쁜 짓을 한 탓이다. 다리가 비틀어져 절름발이 된 까닭은 전생에 길 가는 사람 막아놓고 때린 과보다. <laughs> 금생에 소나말이 되는 까닭은 전생에 남의 빚을 갚지 않은가 보다. 전생에 돼지나 개가 되는 그 전생에 남을 속이고 해친 가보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주로 질병에 관련된 게 많이 나옵니다. 이제 병이 많아 늘 고통을 받는 까닭은 전생에 부처님 도량에서 술 마시고 고기 먹은가 보다. 이거는 전생까지 안 가도 됩니다. <laughs> 예, 꼭 부처님 도량이라고 하는 것은 예, 뭐 꼭 공간적으로 그런 공간이 아니라도 예, 마시지 말아야 할 자리라는 뜻이죠. 마시지 말아야 할 자리에서 술 마시고 고기 먹은 가보다 하는 거죠. 그 다음 병 없고 항상 건강한 까닭은 전생에 병든 사람을 보살피고 약을 준 공덕이다. 그래서 이번 생에 이렇게 병든 사람 많이 도와주는 거는요, 예, 다음 생에 건강은 보장된다. 예, 그렇게 보면 되죠. 금생에 굶어 죽는 까닭은 전생에 쥐구멍, 뱀구멍을 막은가 보다. 더 심한 것도 이제 불로 지지는 사람도 있죠. <laughs> 예, 독약을 먹고 죽은 까닭은 전생에 냇물 맞고 독약 뿌려, 독약을 뿌려 고기를 잡은가 보다. 고독한 신세가 되어 구걸하며 사는 까닭은 전생에 악한 마음을 품고 따지기를 좋아한가 보다. 금생에 난장이가 된 까닭, 전생에 불경책을 땅바닥에 놓고 본가 보다. 불경책이라는 것은 꼭 불경만이 아니라 소중한 것을 예, 땅에 놓고 하는 거죠. 예, 소중한 것을 땅에 놓고 하는 이런 것입니다. 시장 가가지고 시장판 옛날에 다라이에 해놓은 거 발가락 이거 얼마요? 이러는 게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선풍기 끌 때요, 발로 끄지 마세요. 그동안 선풍기가 얼마나 고마웠어요. 근데 방 나갈 때 보면 발로 이렇게 탁 끄고 있는 <laughs> 이런 사람은 저는 유심히 관찰한다니까요. 저 사람은 분명히 다음 생에 키가 크지 않을 것이다. <laughs>
손발이 다 찍혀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 <laughs> 그래야 되겠으니까 맞아요. <laughs> 예.
무조건 나오기 전에 이야기.
금, 예, 예, 예. 금생에 계속하여 목구멍에 피 올리는 까닭. 예, 고기 먹고 염불하고 독경한가 보다. 예. 예, 금생에 귀머거리가 된 까닭은 전생에 경일린 소리 듣기, 이 경일린 소리는 남의 말로도 생각하면 됩니다. 남의 말. 실제 남의 말 듣기 싫어하는 사람은 귀가 안 좋아요, 시력이에. 예. 그다음 금생에 창병, 간질병, 미친병이 오는 까닭은 전생에 불도량에서 고기 구운가 보다. 그래서 이제 그 자기가 행위를 잘못했다는 뜻이겠죠, 그죠? 고기 굽지 말아야 할 공간에서 어, 그런 일을 하면은 자기 행위를 조절하지 못하면 결국은 창병, 간질병, 미친병이 온다는 거죠. 몸에서 냄새나는 까닭은 전생에 가짜 향을 판 가보다. 금생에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까닭은 전생에 여자를 숲속에 끌고 가서 욕보인가 보다. 참 옛날에도 이천 년, 이천오백 년 전에도 그지요. 참 어떤 사회였다는 걸 보여주죠. 그 당시에 벌써 이런 말을 갖다 다 해놨으니까요. 늙어서 혼자 되고 외롭고 슬픈 까닭은 전생에 다정한 사람을 보고 항상 질투한가 보다. 요새는 노처녀들이 보면 이런 과, 과보를 많이 봤습니다. 예, 보면. 남이 행복하다 하면 치 이라니까. <laughs> 요거 똑같죠. 다정한 사람을 보고 항상 질투한가 보다. 예, 벼락 맞아 불, 불타 죽은 까닭은 전생에 대질 말질 눈금을 속인 까닭이다. 예, 예, 벼락 맞아 죽을 사람이라는 게 얼마나 이 대질 말질 속이는 게 심한 건지 알 수 있죠.
호랑이나 독사에 물릴 것 같아 전생에 원수짓고 마주치며 해를 입힌가 보다, 그죠? 예. 용서를 할 줄 모르면 호랑이나 독사에 물린다 이 말이죠. 예. 자, 여기서는 이제 업보적인 측면이나 건강적인 측면이나 모든 면이 수없는 죄와복을 자기가 짓고 자기가 받으면 지옥에 떨어진들 누구를 원망하겠냐. 미래에 있을 자손이 바로 이 몸이니 인과응보가 없다는 말을 하지 말아요. 그죠? 그 불설인강의 끝부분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한자 어려운 글자는 제가 안 읽겠습니다. 예, 만약에 전생의 일을 묻는다면 금생에 받고 있는 것이 그것이요. 만약에 후세의 일을 묻는다면 금생에 짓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약문 전생사, 예, 금생 수자시요. 어, 약문 후세사, 예, 금생 고, 고자, 고자시죠. 고자입니까? 주자입니까? 고, 돌아볼, 돌아볼 호자입니까? 주자예요. 돌아볼 주, 예, 예, 뭐, 금생 주자시 하는, 이렇게, 예, 이거 전생으로 연결하지 말고, 예. 오늘 내가 왜 머리가 아프냐고 묻는다면 그것은 어저께 내가 술을 마셨기 때문이에요. 내, 내일 내가 머리가 맑을 것인가 안 맑을 것인가를 점을 친다면 오늘 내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다 이거죠. 병도 이것을 떠나지 않고 업도 이것을 떠나지 않는다. 그래서 병든 놈은 말 그대로 아주 험한 표현이면 병신 취급 좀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원인을 저, 저질러가 자기가 만들어 와가지고 대부분 어떤 자세를 취해요? 난 잘못 안 했는데 병이 지가 왔다 이거래요. 고치내라 이란다. 바로 땡고 때려버려야 됩니다. <laughs> 이게 막 죽을라고 이러면서. 그 병을 다 자기가 벌어가 완 거잖아요. 대부분 다. 우리가 아주 그 소아, 소아, 소아 때 기질적으로나 유전적인 영향으로 결국 할 수 없이 온 그런 질병 외에는 예, 대부분 다, 다 자기가 질병을 만들어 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조금, 진도가 좀 더 나가기에는 조금 그렇다, 그죠? 조금 쉬었다가, 자, 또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명리와 의학의 차이점.
기독교의 없는데
예.
선생님,
예.
기독교의
납으로 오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요.
그 납음오행이라는 게, 납음오행이라는 것이, 납음 자체의 오행적인 의미가 사실은 그 크지 않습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서, 갑자, 을축은 해중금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해중금이다.
이렇게 이제 강과 지가 만나면서, 천간과 지지가, 강과 지가 만나면서, 예, 이루어진 천기나 또는 지기적인 요소를 하나로 딱 묶어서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좌축은, 좌축은 금이, 특히 경금, 경금이, 경금이 예, 사지묘지입니다. 사지묘지. 사묘지. 그리고 이것이 뭐와 같은 금에 대해서는 결국 바다와 같이 이 금의 기운이 드러나지 못하게 하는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 이 금이 바다 속에 묻혀서 힘을 못 쓰는 것 같은 음, 모양이다. 그리고 천간적으로 뭐가 드러나 있어요? 목이 드러나가지고 금이 위에 있지도 못하고 해중으로 들어가서 아주 무력한 상태라는 거죠. 근데 요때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 목은, 목은 드러나 있다는 말도 동시에 포괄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 말 자체에서. 해중에 금이 있으면 금이 굉장히 약하고 목이 강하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그대로 또 써놓은 게 병인정묘는, 병인정묘는 노중하다. 화로 속에, 화로 속에 솟아오르는 불과 같아요. 노중화. 말 그대로 불기운 이 경우는 너무나 강하게 드러나 있는 모양이죠. 오행적으로. 그래서 그냥 그걸 그대로 취해내고, 노중화라는 말은 상대적으로 또 뭡니까? 아주 금이 약하다는 말을 동시에 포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체가 갖는 그, 어, 오행이라든, 오행을 우리가 수치에 의해서 산출하는 방법도 있지만, 산출하는 방법도 있지만, 예, 이, 이 자체가 갖는 그 뜻은 천간지지의 결합에서 어떤 상이 가장 강하게 드러나거나 약하게 드러나거나 그것을 그대로 예, 이름을 붙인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별 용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별 용도가. 제가 이, 이제 이걸, 이걸, 나부 모양을 통해가 논리를 가지고 적용해 볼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쭉 이제 자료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적용해 보면 잘 안 맞아요. 예. 결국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더 포괄적인 뜻이 아니냐는 거죠. 예. 갑자을축이 하늘과 땅을 만났을 때는 토는 크게 강약이 드러나지 않고 화는 아주 약하지도 않고 오행적으로 목이 드러나 있으니까요. 강하지도 않은 모양이다. 그러니까 이제 요 중에서 가장 취약한 글자나 가장 강한 글자 이런 것들을 그대로 써놔는 거죠.
그 다음에는 무진기사가 대, 에, 노방토 이렇게 나오죠. 노방토. 갑자을축 해중금, 음, 병인정묘 노중화, 무진기사가 한참 옛날에 막 외우고 했었는데, 외우면 도사님 되는 줄 알고, 예. <laughs> 한참 외우니까 써먹을 데가 없어요. 가만 보니까. 예. 그래서 그 글자 자체에 무진기사는 토가 굉장히 강해져 있는 모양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토가 강해져 있으면 토가 강한 그대로 취해놓고, 어떤 글자 강해져서 굉장히 약해지고 있으면 약해진 그 이름을 그대로 따놔놨다니까요.
근데 저 쓸 데가 없다면은 삼천오백 년 전쯤 됐는데 이게 중간에 오다가 사라졌을 건데 아직까지 이게
예. 예, 예, 예. 그렇겠죠. 그 용도가, 용도가 이제, 에, 그 정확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돼요. 지금, 지금 그 용도를 어떤 멸실한 게 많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보면은, 에, 뭐, 도둑남, 도둑, 도둑을 점, 점친다 이래가 거북점 이런 거 자료 필요하면 연락하세요. 에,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개죠, 그죠? 그러면 오늘이 뭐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이렇게 매겨가지고 삼 일날 물건을 잊어먹었다면 그래가 그날부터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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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가지고 그쪽 방향에 장씨가 도둑이다. <laughs>
뒤로 사 일 가서 그쪽 방향에 어, 어떻게 한다는 게 나온대요.
예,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삼합 논리 이런 것에 의한 삼, 팔 이런 건데, 예. 여기 보면 점치는 것도 웃기게 나옵니다. 그런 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비, 비 오는 것을 점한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비 오는 걸 점하는데 거기는 간지배열이 희한하게 돼 있어요. 간지배열 이렇게 돼가지고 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갑자, 을축, 병인정묘, 무진기사, 경오, 신미, 임신, 임신하다 보니 다시 계유, 갑술 이런 식으로 해가 여기 쫙 상, 서로 소통되게 써놓고, 또 요쪽으로 요쪽 줄 쓰고 나면 요쪽 줄, 요쪽 여기서 이렇게 쓰고 나면 여기로 올라가죠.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로 넘어갔다가 이쪽으로 넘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쭉 써지는 게 있어요. 간지가. 그래서 여기가 막 계사, 가본가 이렇게 딱 들어와요. 계사, 가본가 이렇게 딱 들어오는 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 표는 있는데 어떻게 점을 치는지가 안 나오는 거죠. 점, 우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점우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점우 이렇게 이게 이제 우가 뭐 예, 명사형으로 봐서 무슨 뭐 다른 무슨 판이라는 뜻인가 뒤집어도 없어요. 그건 없고 말 그대로 비 오는 것을 점한다.
네, 이 표만 딸랑 나와 있다 이 말이죠. 그 어느 날 비가 오고 어느 날 비가 안 오고 뭐 이런 것들 쭉 나오는데, 예. 그런 거는 정말 이제 시간이 엄청나게 많다. 그럼 이 표를 가지고 제가 이름까지 붙였으면 거의 하산 못 했죠. <laughs> 붙여놓고 한참 이렇게 되다 보면 규칙성은 발견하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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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놨는데 어떻게 점을 친다가 안 나오니까요. 예. 근데 그 마찬가지로 그, 그 나부 모행도 아마 그런 뭔가 이용하는 곳은 있었을 것이단데, 예, 지금 전해좋은 것에는 뭐 명리적으로 그렇게 많은 작용은 안 하더라는 거죠. 예. 자, 조금 쉬었다가 또 하겠습니다. 예.